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3월 24일 월요일 함께 보실 생명의 삶 말씀은 민수기 4장 21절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게르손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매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게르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 곧 맬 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이 맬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게르손 자손의 종족들이 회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지니라. 너는 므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 그 맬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맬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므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조금 더 넓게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래 생명의 삶 본문은 민수기 4장 21절부터 33절의 말씀인데요. 곧 레위인들 중에서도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들의 직무만을 담고 있는데 이전에 나오는 고핫 자손의 직무도 함께 보면서 말씀을 나누어야 보다 이 말씀을 정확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4장 1절부터 33절 조금 더 넓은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민수기 1장부터 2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의 수를 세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싸움에 나가는 사람 중 레위인들은 그 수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레위인들은 싸움에 나갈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명을 맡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3장에 따로 레위인의 수를 셀 것을 명령하시고 4장에 와서는 계수된 레위인들에게 가문별로 성막에서 맡을 직무를 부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15절에 고핫 자손의 직무는 아론의 아들들이 잘 포장해 놓은 회막에서 사용되는 성물들을 들쳐매는 일을 부여하셨습니다. 그리고 24절에 게르손 자손의 직무는 성막을 매는 덮개와 문을 운반하는 일을 부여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31절에 므라리 자손의 직무는 성막을 지지하는 기둥들을 운반하는 일을 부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레위인들의 수를 세라고 하실 때는 1개월 이상 된 사람의 수를 모두 세라고 하셨는데 지금은 왜 30세 이상 그리고 50세까지의 성막에서 봉사할 사람의 수를 세라고 하셨는지가 보입니다. 힘을 써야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를 꼭 레위인들이 했어야만 하는가? 힘쓰는 일은 건장하기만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하고 생각되어집니다. 또 거룩하게 구별된 직무라는 말이 무색하게 그 직무는 진짜 막노동에 가까운 일이 아닌가 하고 생각되어집니다. 어쩌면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는 어려운 일처럼 보이는 게 사람의 시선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어떠할까요? 민수기 4장 3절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민수기 4장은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게 각각의 직무를 부여하는 내용이고 3절은 그 시작을 말합니다. 분명 2절에서는 고핫 자손의 수를 세라고 하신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는 고핫 자손이 특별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막에서 행해지는 직무를 부여함에 있어서 모든 성막에서 행해지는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는데 봉사와 섬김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 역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 눈에는 막노동에 가까운 일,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인정받기 어려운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성막에서 행해지는 봉사를, 헌신을 보시는 하나님은 그 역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아주 아주 귀하고 값진 일로 보고 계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1인 1사역을 권면하죠. 우리 성도님들은 어디서 어떻게 봉사하시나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어떤 성도님이 어디서 어떻게 봉사한다를 죄송하지만 전부 다 알지는 못합니다.
최대한 교회에서 청소하시고 헌신하는 분들을 볼 때마다 안녕하세요, 고생하십니다 하면서 인사하지만 죄송합니다. 저희 기억력이 부족해서 모두 다 기억하지는 못하고 그리고 저도 몸이 하나인지라 모두 다 보지는 못합니다. 그만큼 교회에서 헌신하는 것이 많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저는 다 기억하지 못하고 모두 다 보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 모두 알고 계시고 그것을 모두 바라보시며 그 역사, 하나님을 섬기는 귀중한 일로서 바라보시고 기억하고 계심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 그 역사라는 것은 봉사와 헌신을 뜻하는 뜻도 포함됩니다. 그런데 제가 주석을 찾아보면서 그 역사라는 단어의 원어가 라차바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는 봉사와 헌신이라는 의미보다는 본래 군대라는 의미로 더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전쟁 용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는 군대인 것처럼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섬기는 일을 맡은 군인들이라는 것이죠. 주석가는 이 봉사와 헌신보다는 전쟁용으로서 많이 사용되는 라차바를 민수기 저자가 사용한 의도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민수기 저자는 레위인의 봉사가 무기를 다루는 것으로서 이스라엘 군대의 행진에 절대 필요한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기를 바라고 있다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이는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길에 영적인 전쟁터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승리를 얻기 위한 시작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조금 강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열린 마음으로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말씀은 주일 예배의 실패는 한 주의 믿음의 여정의 실패와 동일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왜냐하면 예배는 우리가 한 주간 믿음으로 살아갈 때 싸울 영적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군대에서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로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은 바로 총입니다. 개인 화기, 개인 무기입니다. 그래서 군인들은 훈련을 나가서 텐트를 칠 때 아무리 무겁고 아무리 거슬리고 그래도 총을 아무데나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설령 총을 벗는다 하더라도 한 곳에 잘 정돈해서 두고 두 명의 군인들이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군인들의 총을 들고 그들의 총을 들고 다른 놓여져 있는 보관되어 있는 그 무기를 지키게 합니다. 왜냐하면 전쟁에서 싸우기 위해서는 무기가 반드시 필수적이기 때문이죠. 민수기는 예배가 바로 그 무기라는 사실을 라차바라는 단어와 레위인들의 봉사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예배의 승리자가 되어 한 주간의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몇 가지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사람을 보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봉사와 헌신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나의 수고와 헌신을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봉사와 헌신을 아십니다. 그리고 손길을 그 어떤 직무라고 하더라도 그 손길을 아주 귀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역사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섬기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예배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민수기 저자는 고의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기록하면서 전쟁 용어 라차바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는 아무런 의미가 없이 그때 떠오른 단어를 사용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섬기는 예배가 우리의 영적인 전쟁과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리고자 의도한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예배의 승리자가 되어 한 주간의 영적 전쟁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민수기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섬김과 헌신을 모두 귀하게 바라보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예배가 우리의 영적인 무기라는 것을 또한 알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섬길 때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예배를 드릴 때는 승리자가 되어 우리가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